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겐지입니다. 자, 제가 여기 이 영 점 십육 점 영에서 삼 인칭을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그냥 일 인칭으로 시작하고요. 오늘 할 것은요, 영 점 십육 점 영에 새로 추가된 블록들과 새로 추가된 몬스터들을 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블록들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철블록은 아니죠? 자, 일단 신호기가 있는데 이건 좀 바다등이라고 합니다. 자, 잠깐만요. 여러분들, 이렇게 물이 있는데 여기 안에 들어가서 설치하면, 오! 이렇게 좀 탈출맵 할 때 이걸 사용하면 이걸 사용하실 것을 추천하겠습니다. 나가, 나가. 아우, 그 상각 올렸죠. 그 오늘 아니 밖에서도 좀 밝네. 어, 그리고 이건 됐고 넣어놓고. 자, 젖은 스폰지와 안 젖은 스폰지가 있는데 스폰지, 그냥 스폰지는 옛날부터 있었죠. 자, 젖은 스폰지, 안 젖은 스폰지. 이거를 물로 갖다 대면은 헛! 이렇게 젖은 스폰지가 되죠. 그럼 여기다가 쓰레기를 버리죠. 이건 이제, 아, 옛날에도 이런 게 있었나? 뭐야, 여기서 물기가 떨어지네. 어쨌든 있었던, 이, 있었더라면 전 모르고요. 자, 푸즈르말린 조각? 이건 뭐야? 여기 한번 작업대를 설치해보고, 작업대. 허이. 오호! 이렇게 만드는 게 있군요. 자, 이렇게 보고 그냥 P에서는 그냥 뭐를, 뭐, 뭐 그 필요한 것만 있으면은 다 떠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보고 만드시면 될 것 같고, 다음 이 콩알같이 생긴 프르, 프리즈 마린 수정, 이것도 아까 보셨죠? 근데 이건 좀 콩알같이 생겼고, 저거는 뭐 마감 탈출할 때 저거 막 마감으로 했고 이렇게 꺼내놓죠. 다 프리즈마린 벽돌, 벽돌이래요 이게. 이거 바다에 있는 거죠? 바다에. 이거는 어두운 프리즈마린 벽. 음, 야, 이거 돈 아니야? 돈색인데? 다음 이거 프리즈마린. 뭐가 이리 이상하지? 첫째도 모르고 나는 아무것도 모르고. 신호기를 보죠. 자, 이건 제 반복대로 하겠습니다. 색깔 하나, 둘, 색깔, 셋. 하나 붙여주고 붙여야 되기 때문에 한 칸만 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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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자, 되죠? 잠깐만요. 이거 색 유리가 어디? 잠깐만요. 네, 여러분들 제가 생각한 건 안 되고요. 이렇게 놓고, 오! 안을 보면 신기하게. 근데 전 여기 누르면 이게 되잖아요. 아, 신속을 넣어야지. 잠깐만요. 이거를 다이아로 바꿔서 쓱, 쓱, 쓱. 아, 이렇게 쓱. 이걸로 하자. 이렇게 하면은, 아, 우와. 그래서 옛날엔 이게 왜 걸리나 했는데 이렇게 해서 걸리게 하는구나. 우호라. 이렇게 지나가. 이렇게, 이렇게. 어, 또, 또 늘었어. 어쨌든 이거 신기방통한 이거는 그만하고. 자, 다음 몬스터를 보죠. 몬스터, 몬스터. 자, 가디언을 보죠. 가디언, 어? 음, 이게 뭐지? 자, 잠깐만요. 네, 여러분들 이렇게, 어, 아! 오우, 쉣. 그거, 그걸로, 아! 그걸로 왔는데요. 서바이벌, 따, 아야, 아야. 뭐야, 얘. 뭐야, 사기야, 얘. 아우, 아파. 아, 얘를 죽이면 이 프리즈마린 조각이 나오는군요. 잠시만요. 아빠 죽는 줄 알았네, 아까. 자, 다음, 어, 엘더 가디언. 어, 얘가 더 무섭게 생겼다, 야. 야, 야, 야. 자, 저는 쓰-, 싸우고 싶지 않아요. 따세, 따세. 일로와. 어, 언제 죽냐, 얘? 됐다. 아, 이렇게 젖은 스폰지, 그냥 스폰지? 그냥 스폰지가 나오고요. 음, 그 콩 나오고, 이거 조각 나오고. 아, 대망의 제가 가장 기대했던 위더. 나, 그리고 명령어도 추가됐기 때문에 명령어도 볼 거예요. 와, 어떻게 이면 하나, 둘, 셋. 어두워지면서 날이 위더가 자신의 체력을 충전하고 있죠.
오, 와, 진짜 Wither. 솔직히 역시 이거, 어? 이거 진짜 진짜 Wither 같네 얘. 잠시만요. 그럼 여기다가 Elder Guardian을 소환하면 얘 공격할까? 너 얘 공격 안 하니? 그래, 그럼 공격 안 하는 것 같고 빨리 죽이자. 와, 진짜 Wither같이 생겼다 얘. 아니, 왜 이렇게 빨라 얘가? 어, 이거 잘 안 들어가 데미지도. 이거 Ender Dragon도 빨리 들, 빨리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엔더 진주만 있으면 만들 수 있죠. 오! 뭔가 각성한 기분인데 얘가? 너 각성했니? 어, 이렇게 공격을 많이 하고 피가 좀 줄으면은 이렇게 빛이 나면서 낮게 날죠. 오, 공격하는군. 역시 어, 적을 잘 알아봐. 자, 빨리 없애 얘는. 내가 도와줄게 얘는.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됐어, 너도 이제 가. 오케이. 빨리 가라고. 야, 야, 뭔가 해골 같다 너 이러니까. 어우, 눈부셔. 제가 오! 어. 이렇게 얘를 죽이면 피씨에도 그렇지만 네더별이 나옵니다. 아니, 하나씩 나오겠지. 음. 중요한 거 만들려면 어, 네더별 들어가는 거 만들려면 고생하면서 만들어야겠다. 다음 대망의 명령어입니다. 저는 명령어를 가장 기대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있잖아요. 이 명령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어디 보자. 아니, 이걸로 게임 모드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게임 모드 공. 서바이벌 모드로 됐다면서 이렇게 되죠. 여기서 또 킬 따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죽죠. 되게 신기하죠? 저는 이게 어, 대충 신기해요 이게. 그리고 spawn point도 가능하고 타임을 바꿔보겠습니다. Time set. 어, 아, 이거구나. 이걸로 해야지. 잠깐만요. Time set 이걸로 어딨냐? Time set night night 이렇게 하면, 근데 왜 아침이지? 아, 맞다. 내가 항상 낮으로 해, 오, 해놨어요. 오, 얘가, 얘가 뭔가 움직였던 것 같은. 아, 맞다. 나 지금 이거지? 자, 다음 만약에 여기서 그 스폰 포인트를 해볼게요. 여기 있어. 아니, 여긴 좀 위험해. 이렇게 블럭 좀 몇 개 좀. 두 개면 되지. 하나면 되네 뭐. 야, 뭐야, 나 이쪽으로 끌려가. 그럼 이쪽으로 가서 이쪽. 그렇다고 이야기해줬군. 쓱. 그러면요, 여러분들, 이따가 음, 스폰 포인트 아니 저거지. Spawn spawn point 이 int 하고 여기서 나가서 나 저 멀리 가서 킬을 치면은, 자, 여기서 킬을 쳐보도록 하죠. 여기서 kill K가 어디 있더라? 와, 나 어떻게 이런 걸로 기억 못하지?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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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치면 죽으면서 여기서 태어나죠. 와, 제가 솔직히 이거 많이 기대했. 우와, 이거 레벨에 따라 이렇게 크게 다르는구나. 자, 어쨌든 이렇게. 아, 맞다. 나 삼 인칭 모르지. 자, 이렇게 이런 것도 있고요. 뭐 이런 것도 바꿀 수 있고. 그럼 끝!